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트롯 오디션 편집본 미스터트롯 2 두고 홍보 차원에서 계속 매주 정기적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부금 오디션, 기부금 팀 오디션이죠. 여기에서 장민호 씨가 꾸린 팀은 트롯 신사단이고 영탁 씨가 꾸린 팀은 사형제입니다. 이들에게 각각 팀원을 구성할 수 있는 지목권이 주어졌기 때문에 장민호 씨와 영탁 씨가 중심이 돼서 팀을 꾸렸습니다. 그런데 장민호 씨 경우에는 팀원을 선택할 수 있는 지목권이 약간 후순위이기 때문에 장민호 씨는 매번 그 본인이 뽑고 싶은 사람을 다 놓치고 말았습니다. 강태관 씨도 뽑고 싶었는데 먼저 다른 팀에서 임영웅 씨가 데려갔고, 또 이찬원 씨도 김호중 씨가 데려가서 이 장민호 씨는 팀을 트롯 신사단을 꾸리는데 본인 마음껏 팀을 꾸리지 못했다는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탁 씨는 본인에게 지목권이 주어져 있는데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온 사람들, 그러니까 탈락했다가 패자부활전에 올라온 그러한 동생들 중심으로 팀을 꾸렸습니다. 저는 이 팀 구성할 때 참 의미가 좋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민호 씨가 꾸린 팀은 장민호 씨, 김중연 씨, 김경민 씨, 노지훈 씨 이렇게 4명이 트롯 신사단을 꾸렸습니다. 이 팀에서 트롯맨 탑7에 들어간 사람은 장민호 씨 한 명이죠. 또 영탁 씨의 사형제에서는 영탁 씨, 김수찬 씨, 남승민 씨, 안성훈 씨 이렇게 4명이 꾸렸는데 이 팀에서도 역시 탑7에 포함된 사람은 영탁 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팀에서 한 사람씩밖에 탑7에 들지 못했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 이 팀을 연습을 하는데 많은 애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김경민 씨하고 노지훈 씨가 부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춤을 많이 열심히 추어야 되는 그런 팀인데 중간에 이들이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모든 책임과 역할을 본인이 다 대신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나이도 많아서 제일 큰 형인데다가 동생들이 지금 일생일대 중요한 이 순간에 부상을 당하니까 최선을 다하자는 거 계속 책임감을 부여하고 어깨를 펴고 노래하자 하는 그 얘네들이 포기할까 봐. 아직 나이가 김경민 씨 같은 경우에는 23살이 무려 차이가 나니까 포기할까 봐 지금 이 네 인생이 걸린 문제다 이러면서 계속 동생들을 관리를 하면서 편집에서 편곡에서 안무까지 다 챙기면서 이렇게 해왔지만 마음이 굉장히 착잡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장민호 씨가 본인이 몸을 여기다 다 던지는 거죠. 무대에 올라서 그 힘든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장민호 씨는 활짝 웃으면서, 뭐 평상시에도 웃는 얼굴이긴 하지만 웃는 모습으로 노래하고 춤추면서 그 꺾기 댄스, 완전히 허리가 뒤로 완전히 넘어갈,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혼신을 불사르는 거 보면서 임영웅 씨도 대기실에서 야, 민호 형 노장 투혼을 지금 하고 있다. 끝나고 나서 붐씨 림보를 할 정도로 완전히 허리 꺾기, 고관절 꺾기를 했다 그러고, 장윤정 씨도 44세 중에서 가장 춤을 잘 추는 사람 같다. 근데 춤도 아주 몸이 무겁지 않고 가뿐가뿐 가볍게 춤 사이도 정확합니다. 댄스하는 그 포즈가 적당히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춤 동작이 완벽하게 정확한 춤 동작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김중연 씨도 아이돌 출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춤을 출 수가 있지만 김중연이나 또 노지훈 씨도 그렇게 춤을 잘 추는 사람은 아니었지요. 근데 노래가 끝나고 나서 장윤정 씨가 표정이 왜 그렇게 어두웠냐고 긴장이 풀리고 하니까 힘들었다. 그 힘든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다. 끝나고 나서. 그런데 역시 역부족으로 총점을 930점을 받아 33점을 받아서 5위에 머물렀습니다. 대기실이 다 우울하고 한숨을 내쉬는데 다 동생들 위로하는 그 모습. 역시 장민호 씨는 그때부터 장민호 씨였다. 동생들을 챙기고 보살피는, 주변을 챙기는 그 모습은 어느 날 장민호 씨가 갑자기 생긴 그런 인성이 아니라 원래 탑재되어 있던, 몸에 탑재되어 있던 그런 모습이었다. 저는 이런 무대를 보면서 뭐 그들 노래는 이제 익히 들어서 알고 있으니까 그 숨은 그림 찾기를 저는 자꾸만 하게 됩니다. 그 숨은 그림 찾기 디테일에 그들의 성격, 그들의 책임감을 엿볼 수 있기 때문이죠. 영탁 씨는 뭐 역시 김수찬 씨 여기 끼쟁이도 있죠. 남승민 씨하고 또 안성훈 씨는 뭐 확실한 트롯맨이지만 이들이 패자부활, 어쨌든 무언가 조금 부족함이 있었기에 탈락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영탁 씨는 이들이 실력이 있음에도 떨어졌으니까 아까우니까 한 번의 기회를 더 가져보자. 그리고 이제 회의를 거쳐서 우리는 효자 컨셉으로 가자. 역시 트롯은 중장년층이 많이 들으니까 신나고 효자 컨셉으로 가자. 현장 가서 현장 연습도 좀 해보고 이렇게 해서 무대를 만들었죠. 뭐 1, 2, 3, 4 여자의 일생, 역시 남승민 씨 노래 잘하네요. 그 다음에 울엄마 안성훈 씨도 노래 실력이 있죠. 그 다음에 영탁 씨 여기에서 이제 또 춤을 추는데 역시 영탁 씨는 고전무용 춤사위도 좀 나오더군요. 영탁 씨 뭐 춤 잘하니까요. 그리고 뿐이고도 역시 무대를 내려가서 휘저으면서 내 사랑은 엄마, 아빠 그리고 여러분뿐이다. 이 무대 보고 조영수 씨 처음에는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점 톤을 올려서 세게 가면서 역시 이제 기획을 잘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영탁 씨가 울컥합니다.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리더나 책임을 진 사람은 어깨가 무거울 수밖에 없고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질 수밖에 없죠. 장윤정 씨도 안정적인 무대 잘 됐다, 잘 짜여졌다, 잘 짜여졌다 이런 칭찬을 받고 마무리가 됐습니다만 이 팀, 두 팀에서는 트롯신사단에선 장민호 씨, 역시 사형제 팀에서는 영탁 씨만 탑7에 포함되는 그런 결과를 내는 아쉬운 결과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